이번 영상에서는 신발 건조기, 가습기 필터, 효도폰, 광젠더, 청소포 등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보송보송 쾌적한 신발을 원한다면 보아르 슈즈쏙 신발 건조기로 간편하게 삼만 구천구백 원에 뽀송한 신발을 경험하세요. 꿉꿉함 없이 언제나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가습기 필터 삼 세대 전용 깨끗하고 촉촉한 가습을 위한 필수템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호흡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맥슨전자 MS-109 효도전화기로 어르신들의 편안한 소통을 선물하세요. 큰 버튼과 쉬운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전화할 수 있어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을 위한 특별한 선택. 광젠더 광케이블 젠더로 더욱 쾌적한 TV 시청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쿠쿠 무선청소기 물걸레 씨브이씨에이엠 일사일공유지 호환 청소포 사 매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사백구십 원의 득템 찬스. 깨끗한 물걸레 청소.